안녕하세요. 테슬라가 일 년 전에 약속했던 waypoint 기능을 추가합니다. 테슬라는 이공이일 점 사공 점 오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내비게이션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waypoint를 추가했습니다. Waypoint는 일종의 경유지 경로로 많은 테슬라 소유자가 오랫동안 요청해왔으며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 년 구월 당시 추가될 것이라고 한 후 마침내 적용되었습니다. 테슬라는 이것을 waypoint라고 부르지 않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공이일 점 사공 점 오에서 addstop 추가 정지 기능이라고 부릅니다. 내비게이션 검색 버튼에 플러스 아이콘을 탭하여 목적지를 검색하거나 지도에서 핀을 추가하여 전체 경로에 새로운 정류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많은 테슬라 소유자가 waypoint 도입에 대해 몇 달 동안 머스크를 귀찮게 했고 머스크는 정말로 waypoint를 원하냐고 묻기도 했었습니다. 하루 뒤 머스크는 이모티콘과 함께 그럼 그렇게 할 것이라고 했으며 이번에 적용되었습니다. Waypoint는 탐색에 있어 보다 넓은 자유를 허용합니다. 차량 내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보통 최단시간이나 최단거리 간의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의 주행 경로를 일상적으로 예측하고 안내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다른 경로나 중간 경로 등 여러 선택지를 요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Waypoint는 크로스컨트리 등 다양한 방면에서 효과적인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테슬라 소유자가 뉴욕 타임스퀘어에 들른 다음 서쪽 첼시 피어스에 경유 후 다시 동쪽 미드타운으로 갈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해 효율적인 직선 경로 대신 맨해튼 투어 등 여러 경유지를 거칠 때 사용할 수 있거나 장거리 여행 시 중간 슈퍼차저 경유를 추가하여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추가로 이공이일 점 사공 점 오의 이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중 감시 모드 라이브 카메라 액세스, 추운 날씨에 대한 개선 사항 및 후면 디스플레이 개선 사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